여러분들 한여름이 되면 폭염으로 시달리시게 되는데요. 바로 이때 보통 사람들은 바다 해수욕장을 떠올릴지 모르겠지만 저는 태백산을 떠올립니다. 그 중에서도 이곳 당골광장 아래 하늘전망대는 한 번쯤 와볼 만한 곳인데요. 거기에다가 입장료도 없어 완전 무료입니다. 아직 휴가 가실 곳을 정하지 못하셨다면 이곳으로 한번 놀러와 보이소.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민족의 명산인 태백산 당골광장에서 인사드립니다. 제가 여름휴가로 태백을 다녀오면서 휴가 온 김에 영상 촬영도 하고 있는데요. 지난 해수욕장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산자락에서 시원한 모습과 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태백하면 광업소와 태백산이 먼저 떠오르게 되는데요. 광업소들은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더 이상 운영이 되지 않으면서 모두 폐광을 맞이하게 되었지만 태백산은 여전히 산악인들과 시원한 휴가를 즐기기 위해 찾는 이들의 단골 장소와도 같은 곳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태백산에 4월에서 9월 사이에 한두 차례 방문하여 태백 시내에서 물 닭갈비도 먹어보고 태백산 민속촌에서 숙박도 하고 밤하늘이면 밤하늘을 수놓는 별과 은하수를 촬영하기도 하는데요. 바로 제가 지금 걷고 있는 곳이 태백산에 있는 하늘전망대 되겠습니다. 자, 하늘전망대는 이런 입구를 통해서 들어갈 수가 있는데 무료입니다. 자, 이렇게 하늘전망대 입구로 입장을 하게 되면 2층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 2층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스카이워크와 연결이 되게 됩니다. 이 스카이워크를 따라서 쭉 올라가시게 되면 바로 하늘전망대가 나옵니다. 이렇게 하늘공원으로 올라가다 보면 아래쪽에 예전에 사용하던 석탄을 실어 나르던 열차도 보입니다.
이곳 민박촌은 숙박비까지 저렴한데요. 사전에 예약을 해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1박에 4만원이어서 정말 저렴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 이런 휴가철에 4만원은 정말 가성비 있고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됩니다. 거기에다가 지대가 기본적으로 높다 보니 밤이 되면 한여름철에 온도가 20도 이하로 내려가기도 하여 정말 선풍기를 켜지 않고도 시원하게 잠을 잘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곳은 하늘 전망대로 올라가는 초입을 통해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곳에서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주차장은 밤하늘이 되면 별 촬영과 은하수 촬영에 좋은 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저녁 9시 이후로 방문하면 하늘 전망대도 문을 닫고 주변도 어두워서 은하수 촬영에 최적의 장소가 됩니다. 물론 태백의 함백산을 비롯해서 오투전망대 등 여러 은하수 촬영 명소가 많이 있긴 하지만 이곳 태백산 하늘공원 같은 경우는 주차장도 포장이 돼 있는 터고 밤에 혼자서도 큰 부담 없이 촬영할 수가 있기에 정말 최적의 장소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곳에서 이틀 내내 은하수를 촬영했는데요. 눈으로 하늘을 올려다봐도 별들이 정말 많이 보이고 은하수도 눈으로 관측될 정도입니다. 이곳 하늘 전망대의 해발고도는 약 900m 정도 되는데요. 전망대 위에서 둘러보는 풍경은 시원하고 여러 겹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능선들을 바라다 보면 정말 한국의 전형적인 산수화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아래쪽으로도 알록달록한 숙소들이 보이는데요. 이곳에서 노을이 질 때 저 하늘과 맞닿아 있는 산 라인을 바라다 보면 정말 멋있다는 생각을 절로 하게 됩니다.
이곳은 함백산 가는 길에 있는 소공원인데요. 이 소공원 같은 경우도 포토존이 있습니다. 이 포토존에서 내려다보면 풍력발전기와 송전탑이 보이는데 이곳도 하나의 사진을 찍는 명소가 된 지 오래된 것 같습니다. 구름이 없는 날이면 은하수 촬영도 충분히 가능할 듯 합니다. 정말 태백은 여러모로 시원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는 곳인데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아직 휴가를 못 가셨다면 바다 대신 이런 시원한 지대가 높은 고지대 산으로 한번 휴가를 오시는 것도 참 좋을 듯 싶습니다. 이곳은 제가 밤에 밤하늘의 별과 은하수를 촬영할 때 바로 이곳 하늘공원 전망대 주차장에서 바로 은하수 촬영을 했는데요. 지금 우측으로 차량이 주차되어 있는 곳 바로 저곳 주차장에서 은하수 촬영을 하였습니다. 은하수 촬영된 사진을 가지고 제가 하이퍼랩스를 만들어 봤습니다. 같이 한번 감상하시겠습니다. 은하수가 선명하게 보이고 별들과 유성이 떨어지는 모습, 그리고 비행기가 중간중간 지나가는 모습 등도 관찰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구름의 흐름도 상당히 운치 있게 다가오는 한 폭의 그림과 같아 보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곳에 오셔서 카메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은하수도 한번 촬영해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참고로 제가 은하수 촬영에 사용된 카메라는 니콘 crop body 센서를 갖고 있는 Z502로 촬영을 하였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